성도님들, 국가의 3요소가 뭔지 아십니까? 국가의 3요소, 국민, 그리고 주권, 국토, 이렇게 세 가지가 국가의 3요소라고 하죠. 그리고 이 중에서 국토는 이 독립된 국가의 주권이 미치는 범위를 말하는데, 그러니까 그 안에서도 뭐 영해, 영토, 영공 이렇게 나눠진다고 합니다. 그러므로 우리나라의 주권이 미치는 곳, 거기가 바로 대한민국이다라는 겁니다. 예를 들어 대한민국에서 법이 발효되면 그 법이 발효돼서 실효적 지배를 받는다 그러잖아요. 그곳이 바로 그 나라의 국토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우리는 이 대한민국 헌법이 제시하는 그 지배 아래서 살아가고, 그리고 그 안에서 대한민국의 권리를, 국민의 권리를 누릴 수 있다라는 거죠. 반대로 이제 그렇지 못하면 이제 대한민국의 법의 제재를 받는 것이 바로 국민이고, 이제 그리고 거기가 국토 안에 살아가는 겁니다. 그렇다면 성도님들, 제가 이 이야기를 쭉 했는데 대한민국의 주권이 미치는 곳이 그 나라의 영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러면 성도님들, 하나님 나라는 어디일까요? 하나님 나라는 이 세상 국가의 3요소가 국민, 국토, 영토, 이제 국토, 주권이라면 하나님 나라는 딱 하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뭐냐? 하나님의 주권이 도달하는 것, 즉 하나님 통치가 이루어지는 곳입니다. 성도님들, 천국이 왜 천국이겠습니까? 하나님의 통치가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곳이기 때문에 그곳이 천국입니다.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찬송 불렀죠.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계신 곳은 그 어디나 하늘나라. 제가 이 찬송 가사를 정말 가장 신학적이다, 찬송가 전체 가사 중에 가장 참 잘 썼다 싶은 가사인데요. 어떻게 우리가 이런 찬양을 할 수 있습니까? 높은 산이든 거친 들이든 초막이든 궁궐이든 그 어떤 곳이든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. 즉 하나님이 계신 곳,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곳, 그곳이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다라는 거죠. 그러면 하나님 나라의 법은 뭐겠습니까? 그것 역시도 단 한 가지뿐입니다. 하나님 나라의 법은 하나님 말씀, 이거 하나뿐입니다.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영역은 어디까지겠습니까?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지는 모든 곳, 그것은 어디나 전부나 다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다라는 겁니다.
그런데 성도님들, 하나님께서는요, 구약시대에 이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도록 샘플로 한 민족을 택하시고 그리고 그들로 한 나라를 세우게 하셨습니다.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스라엘의 법은 하나님의 법으로 제정되었고 그것이 바로 율법이다라는 거죠. 그리고 이제 그들에게 이제 영토를 주십니다. 그것이 바로 가나안 땅이었습니다. 그러므로 그 땅에 들어가면 이제 나의 통치를 받아라, 나의 법대로 해라, 나의 말을 지키며 살아라 라는 걸 계속해서 강조하고 계신 겁니다. 이게 신명기 후반부에 오면 계속 더 강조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, 특히 이 출애굽 2세대들에게 하나님의 유일한 통치를 받을 것, 이걸 계속해서 강조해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. 우리 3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. 3절 말씀, 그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상을 불사르고 또 그 조각한 신상들을 찍어 그 이름을 그곳에서 멸하라. 자, 이 이야기를 왜 하시냐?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곳에 다른 우상의 통치가 있으면 됩니까? 안 됩니까? 당연히 안 되죠. 아니, 요즘식으로 하면 대통령이 두 사람이면 됩니까? 안 됩니까? 안 되죠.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에는 절대로 우상이 존재해서는 안 된다라는 걸 강조해서 이야기하시는 겁니다. 사랑하는 성도님들, 그렇습니다. 오늘 우리가요, 오늘 이 말씀을 딱 적용해 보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삶의 영역들, 내 마음이든 내 발이 닿는 곳이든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이 빌붙어 있어서는 절대로 안 된다라는 겁니다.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이 우리 마음속이나 우리의 삶의 영역에 빌붙어 있을 때 그 어떤 것도 다 우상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. 하나님보다 더 집중하는 것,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, 이런 것들이 다 우상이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라 하십니까? 이런 우상들을 다 찍어 없애고 불사르라라고 멸하시는 겁니다. 절대로 용납하지 말라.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용납하지 마라. 하나님보다 더 집중하는 것 용납하지 마라. 하나님보다 더 앞서는 것 용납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님들, 그러므로 내 마음이든 내가 발붙이고 있는 곳이든 내가 사랑하는 어떤 곳이든 그것은 하나님 통치의 영역이 되어야 됩니다. 즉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. 그러므로 오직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또 내 삶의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오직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
우리 안에 모든 우상들, 또 하나님보다 더 집중했고 더 사랑하는 것들 다 이제는 회파하시기를 바랍니다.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우리의 삶 가운데 크게 나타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. 이 말씀 잘 새기시고 이 말씀대로 잘 살아가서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을 하나님 나라로 바꿔가는, 높은 산이든 거친 들이든 초막이든 궁궐이든 내 주 예수 모신 그곳을 다 하늘나라로 바꿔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